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어항에 사는 소년입니다. 우리는 모두 어항 속에서 삽니다. 가정이라는, 사회라는 크고 작은 어항 속에서 말이죠. 물론 그 어항이 크기와 모습은 다양할 것입니다. 커다랗고 화려한 어항도 있고 작고 아기자기한 어항도 있을 것입니다. 그 어항이 크던 작던 얼마나 화려하게 장식했는지는 물고기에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어항 속 물고기는 먹을 것이 있는지 그리고 어항이 깨끗하게 유지되는지가 가장 큰 생존 요인이 됩니다. 이 책의 주인공 영유의 어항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물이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영유는 부모님이 이혼 후 엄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이혼 후 점점 피폐해졌고 영유는 그런 엄마에게 지속적으로 학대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사채업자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 영유의 엄마는 영유를 학교에도 보내지 않았고 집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 영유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은 사채업자의 눈을 피해 새벽녘에 쓰레기를 몰래 버리러 나갈 때였습니다. 영유는 이 시간에 잠시 그네를 타면서 행복을 느꼈습니다. 이런 영유와 유일하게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은 작은 물고기 스핀과 중국집 배달형이었습니다. 스핀은 영유가 쓰레기장에서 더러운 어항 속에 담겨진 것을 발견하고 데리고 온 물고기였습니다. 중국집 배달형은 어린 시절 영유와 같은 학대의 경험을 가진 사람으로 영유에게 군만두를 공짜로 가져다주며 이야기를 나누고 영유를 살펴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유는 자신의 유일한 행복이었던 그네를 혼자서 타고 있는 아이를 봅니다. 자신은 나갈 수 없을 때, 나갈 수 없는 날, 그 아이는 아무 때나 그 그네를 타고 있었습니다. 어쩐 일인지 화가 난 영유는 처음으로 용기를 내어 집 밖을 나가 그 아이에게 그네를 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후 그 아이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본 영유는 새총을 쏴서 구해주고 둘은 또래 친구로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 아이의 이름은 현재. 현재는 공부에 대한 압박감과 친구들의 괴롭힘으로 힘들어하는 친구였습니다. 이렇게 영유, 배달형, 형제, 그리고 스핀까지 더럽고 지옥 같은 영유의 어항 속에서 영유에게 힘을 주고 살펴주는 존재들이 생깁니다. 영유는 엄마가 없는 시간에도 이들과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엄마가 돌아온 후엔 엄마에게 학대받는 일상을 살아왔습니다. 영유가 현재와 재밌게 놀다온 어느 날, 돌아오는 길에 영유는 경찰과 엄마와 동시에 마주치게 됩니다. 그날 밤 엄마는 몰래 집을 나간 영유를 심하게 폭행하였고 이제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것 같았던 영유는 스핀을 데리고 집을 나와 현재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지난번 현재를 괴롭히던 아이들이 나타나고 아이들에게 폭행을 당하게 됩니다.
한참을 얻어맞고 있을 때 배달형이 나타나 이들을 구해주고 결국 그들은 경찰서에 가게 되었습니다. 영유의 몸에 학대의 흔적이 뚜렷했으나 경찰은 보호자인 엄마와 몇 마디 나눈 후 영유를 엄마와 함께 집으로 보냅니다. 또다시 엄청난 폭행이 시작될 거라 생각했지만 예상과 다르게 엄마는 큰소리치지도 때리지도 않고 그저 어디에 잠시 다녀온 후 영유에게 그냥 자라는 말만 하였습니다. 잠이 든 영유는 꿈을 꾸었습니다. 스핀이 자신의 몸에 상처를 입으면서까지 온 힘을 다해 문을 부수고 나가는 꿈. 생생한 꿈에 잠에서 깨어난 영유는 매캐한 냄새를 느꼈습니다. 동반 자살을 하려고 엄마가 가스를 틀어놓았던 것이었습니다. 영유는 가스에서 벗어나기 위해 꿈속의 스핀처럼 온 힘을 다해 문을 부수고 나갔습니다. 이후 구조된 영유는 근처 파출소에서 현재와 배달형을 만나고 이후에 함께 바이킹을 타면서 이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무엇이 영유 엄마를 이토록 끔찍하고 아픈 선택을 하도록 몰아넣은 것인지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가끔 이런 일이 뉴스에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아이는 무슨 죄냐, 아이는 소유물이 아니다, 죽을 마음으로 더 독하게 살면 되지 하면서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과연 영유 엄마는 영유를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하고 독한 마음을 자신과 영유를 죽이는 결심에서만 먹었을까요? 영유 엄마는 자신도 버거운 삶의 무게를 영유 혼자 떠안고 살게 될 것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발버둥 쳐도 방법도 대책도 없는 그런 나날을 보낼 때 왜 우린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을까요? 영유의 몸에서 학대의 흔적을 발견한 어른들이 그들의 삶을 한 번만 들여다주고 방법을 알려주었더라면 영유의 엄마도 이런 끔찍한 선택보다는 다시 한번 더 살아볼 용기를 내었을지도 모릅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둡고 더러운 물속에서는 자신의 어항이 너무 더럽고 위험하다는 것을 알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그 안에서는 혼자선 알 수도 알아낼 수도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영유에게도 보였습니다. 동반자살 시도 현장에서 간신히 빠져나온 영유는 그 와중에도 스핀을 챙겨서 나옵니다. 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영유는 스핀을 그네 밑에 묻어주었습니다. 아마 영유도 스핀을 이 더러운 어항 속에서 구해줄 방법이 결국 이것뿐이었을 거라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더러운 어항 속에서 최선을 다해 스핀을 돌보고 아꼈지만 영유 역시 혼자 이겨내기는 힘겨웠던 것이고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자신에게 행복을 안겨놔준 그네 곁에 묻어 스핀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영원이라도 행복하고 자유롭길 바랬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꿋꿋이 견디어온 영유 역시 혼탁해진 어항 속에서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가슴 아픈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혼탁한 어항 속에서 영유는 자신을 잘 이해해주는 사람들을 만나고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물고기 스핀을 성심성의껏 돌봤습니다. 이들은 이런 끔찍한 경험을 겪어봤기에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배려하였습니다. 자신의 어항도 더럽지만 그렇기에 그 안에서의 생활이 힘들고 고단하다는 것을 너무 잘 알아 그들은 서로를 많이 돌봤습니다. 하지만 그들 중 그 누구도 어항을 어떻게 하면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이 되게 할 수 있을지는 몰랐습니다. 도와주려 노력했으나 가진 힘도 너무 없고 방법도 몰랐습니다. 그들은 그저 서로의 곁을 지킬 뿐이었죠. 이런 긴박하고 어두운 상황을 잘 버텨준 영유와 현재, 배달형이 너무 대견하고 서로를 위하는 모습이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꼭 이런 끔찍한 경험을 직접 겪어야만 상대를 공감하고 배려할 수 있는 것인가 하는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경험해본 사람이 더 잘 공감할 수 있다는 것은 맞지만 경험해보지 못했다고 공감하지 못하고 배려하지 못하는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더러운 어항 속에 있는 그들은 나빠서 무능해서 그곳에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혼자 다시 깨끗하게 청소할 엄두가 나지 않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모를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곁에 맑은 어항 속 사람들의 겪어보지 못해서 몰랐다는 무책임한 행동에 방치된 것뿐이었습니다. 맑고 투명한 물속에서는 옆의 어항의 물이 점점 더러워지고 썩어가는 것이 잘 보일 것입니다. 우린 자신의 어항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부지런히 노력하고 돌보는 것과 더불어 곁에 있는 어항이 더러워져 갈 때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낡은 어항을 크고 깨끗한 새 어항으로 바꿔주고 산소 공급기나 여과기, 수초들을 넣어 그들을 돌보라는 것이 아니라 작고 낡은 어항에서도 행복과 안정을 느낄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고 돌봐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누군가가 해주겠지 라며 미루지 말고 더러운 물속이 그렇게 힘든지 몰랐어요 라고 핑계대지 말고 관심을 가져줘야 할 것입니다. 그 작은 관심이 한 사람의 어항을 맑고 푸르게 만들어줄 수 있으며 그렇게 많은 어항이 맑음을 되찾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